아니 이게 맞나 아니야? 근데 이거 왜 있는 거야?
네.
파크 안 짱꾼 줄. 오.
나 포항 사람인데 가능?
아니, 근데, 아, 아니, 아니.
근데 나는 내가 내가 쓰는지 안 쓰는지 구별을 못해.
어때, 이거? 항정살구이? 맛있겠다.
밑에 빨간 게 뭐지?
매운 건가? 너 만나서 약간 나 사투리 나왔어. 느꼈어?
그래? 나는 몰라. 기본으로 나오나 봐.
아,
소시살구이 준비해드릴게요. 육회 비빔밥이랑 오일 파스타고요. 오일 파스타는 섞어 드시면 되시고요.
사진 찍을래?
어, 머리가 그냥 어우 들어가?
이게 안 남았지? 뭐 못 써? 사라는 소린가?
내가 볼 때 안에 개 많이 남았는데. 아, 근데 좀 아니?
왜 그래? 어, 근데 좀. <laughs> 와, 맞죠? 카페인가?
식당이네.
아,
타이 음식인 듯?
응.
아까 그 거기 이름 기억나?
저기? 카페 몽 저거 아니야? 어, 대박.
아니 무슨 진통벨이 아니고 그냥 사이 사이버가 아니야?
저 메밀국수.
진짜 어이없. 외국인 많이 가는.
응. 달랑거려.
그러니까 라면만 끓이고 컵누들이 빨리 돼.
그러니까 이거 좀 아니지.
옆에 사람 일찍 라면 끓이고 나 사진 찍고 이래.
랩하냐고.
어떻게 아 빨리 춘식이 돌아가야 돼.
무슨 마라샹궈가 이렇게 촉촉해?
그래, 이런 게 마라샹궈지. 와. 와, 예뻐.
근데 이런 분위기 너무 좋아.
나도.
핑크색 이렇게 잘 어울릴 일이야? 나 못 고르겠어. 쌍예뻐.
뭐야, 이거? 어, 야, 너무 예쁘게 나와. 아, 됐어. 어떻게 이런 모양이 돼?
이건 덤.
아, 받았는데 왜 이랬어, 진짜.
나 씨가 순간 진짜 이렇게 따르길래 지는 이거 다 쳐들고
아, 준아 알잖아. 나 진짜 다 먹는다, 진짜. <laughs> 나 진짜 다 먹는다.
나 저거 찍어. 아, 씨발.
야, 이게 존나 웃기네. 아니, 이게 맞다 아니야?
뭔데 이거 왜 있는 거야?
도와주는 거 맞잖아.
뭐 귀엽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도 같이
이렇게? 오, 뭔 느낌인지 알겠다.
이 자리.
음.
어.
내게 더 예뻐.
우시, 우, 얘, 얘 몰라?
몰라.
우시와카?
얘는 알아.
얘 누구니? 히나타 소요. 와, 미친.
두바두바. 딱딱해?
녹았어. 겉에 겉면이 녹았어.
그래? 아, 아, 해?
어. 빠세. 오.
아.
아, 좋겠다.
조금 충동 구매라고 생각. 인정?
인정.
어?
가자.
인정?
응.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친냐 이거 안에 봐봐.
네.
이거 카메라 렌즈 대봐 여기. 아 이거 동영상 렌즈 카메라 대봐. 안에 보이지? I feel good. 아 미안. 와 fuck. Good design 이런 거 초점 개 안 잡히죠? 잠깐만 터치를 나 여기를 했네. <laughs> 여기를 해야 되는데.
어?
네.
사카 안 잡고 줄. 미쳤어?
<laughs>
그럼 그거 할까? 하나, 둘, 셋. 아, <laughs> 이거.
뭔데? 동영상 봤어?
어.
다빈치 코드 짱날까?
어.
그리고 음 성인용도 있어. 성인용. 이거 뭐야 이거 훔쳐먹게.
너잖아.